역겨워. 역겨워 씨발. 역겨워.
왜 지랄이야 나한테.
아, 역겨워.
<laughs> 왜 뭐라는데?
병신년 <laughs> 걔 병신 같아 어떡해.
누나.
<laughs>
왜? 나도 알려주셈.
아니 그냥 너한테 한 소린데?
나한테 역겹다고?
아니 <laughs> 네가 하면은 네가 밥 그럴 것 같다.
아이 아 내가 하면은 넌 저런 그림체 별로 안 좋아함?
아니 좋아해. 같은 스타일.
저거 가지고 싶다.
어허, 돈 존나 쓸 것 같아 우리 이러다가. 살짝 아낍시다. 자급자족이 될 때까지.
부지런하네.
음, 네가 편집하지. 아 아니구나, 내가 편집해야구나.
부지런하네. <laughs>
씨발년인가. <laughs> 왠지 화가 나는걸 저 말투?
부지런하네. <laughs>
족같으니까 하지 말아줄래?
음, 생각 좀 해볼게.
나 저기 지하 감옥 좀 가야겠다.
아, 다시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돌아가고 싶.
담배 좀 그만 펴.
얼뻔거? 싶어.
<laughs> 씨. 아니 다시 깨꼬리 같은 목소리 돌아가고 싶다. 담배 좀 그만 펴. 알빵가 씨발.
얼뻔거?
<laughs> 이지랄하고 있어. <laughs> 개빡치네.
여기 알이 좀.
그 위로 많이 올라가야 되니까 일단 오십시오 형님. 조직, 그 조직으로 돌아오십시오.
아, 아 나는 아직 아직 채우지 못했어.
닥치고 와. <laughs> 아 나도 가는 중이야.
알겠어. 어, 어,
어 어 어 아, 알겠어. 씨. 아 가시죠 선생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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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절대 내 말 안 들은 거 알고 있는데도 좀 빡친다. 왜 이렇게. 아닌가? 여기 있다.
저기 알 있을 것 같아.
아,
<laughs> 미안, 미안, 꼬맸네. 어?
여기도 살짝 춥네.
너 밥 좀 있니?
잠시만. 밥 좀 있네.
조금만 줄래?
너 먹어.
고마워.
너 날거 좋아하잖아.
유감스럽게도 아니야.
발선이! 어둠 속에 반짝이는 발톱날! 이 새끼 왜 안 쏴? 쏘라고 이년아.
어드래곤 활공! <laughs> 로터스.
저 팬티는 내 거야! 어?
고맙네.
씨발 다 처먹어버릴 거야. 달려오는 거 보소. <laughs>
열심히 굴렀다고.
여긴 아닌 듯?
근데 또 여기 비밀 상자가 있는 데가 있어.
꼭 막힌 데 비밀 상자 주더라. <laughs> 사이 참 좋다. 아니 내가 아까 사이 좋다고 했던 게 그 파란색 볼 하나 먹으려고 우리 둘이 달려가던 게 정말
어, 나도 알아. 알고 있어.
정말 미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
Hey, bitch, shut up. 불똥 쏘고 가나. 다 와가면 얘기하셈. 나 이 친구 바로 뒤임.
엉덩이 노리는 중임?
아니, 널 기다리는 중. 이거 해- 괜히 혼자 때려잡았다가.
나에게 어떤 소리를 들으려고?
어, 그니까. <laughs> 아, 코아이, 코아이네.
<laughs> 이 자식 이 자식. <laughs> 뭐 좀 아는 녀석이구나. 너 정말 착한 아이구나.
코아이네. <laughs>
저 알을 뺏길 수 없어. 아! <laughs> 코아이네. 오. 오.
아야, 빨리 와서 한 대 때리셈. 오케이. 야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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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인간 주제, 어디, 어디 감히, 어디, 어디, 어딜, 어?
잡을 수 있지 않을까?
야, 이거 잡아서 어디다 써? 잡을 거야?
이 새끼 총 쏘잖아.
하등 쓸모없게 생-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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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re are you going?
<laughs> 리얼.
오!
<laughs> 개노다 포크다. 우와. 근데 너무 쓸모없어.
이 새끼 그래도 총 쏘잖아. 아니, 기관 단총을 무한으로 쓸 수 있는데 안 즐길 거야?
기관단총 제가 쏘면 어차피 일 댐 아님?
어? 우리도 레벨 낮으면 일 데미지 뭐.
너 제 레벨업도 시켜주게? <laughs>
<laughs> 똑똑한걸.
현실을 봐, 다람!
에이, 인간을 기르는 게 뭐가 문제야? <laughs> 너 알 먹었지?
아니.
그 거짓말 진짜야?
<laughs>
아니 누가 누가 들어도 알 먹는 소리 들리는데 아니라고 하면은 저밖에 없잖아요. 쟤 말고는. 저 진짜 너무 억울해요.
어 뭐야 여기는 맵을 다 뚫어놨네. 저 아래로 한번 가볼까?
저 진짜 너, 너무 억울해요. 여기에 도그코인 상이 있을 텐데 아마. 아닌가?
노코인 사이는 교회에 있지.
어, 망한 교회 여기.
어?
너 어디 있니? 야, 저기 물알 있는데 왜 안 먹었어?
어디?
아니야, 모르면 내가 먹을게. 오마.
<laughs> 아 너 그거 소리 같다. 그 피들스틱.
아, 나 피들스틱 성대모사 잘함. 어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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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. <laughs> 너 성대모사 좀 해봐.
아 미. 나 성대모사?
잘한다며요.
나는 그거밖에 못함.
이병 성유.
이병 성유모.
너 살아있을 때 뭐 했냐?
아니야. 그 그 그 병장은 조금 더 둔탁한 목소리로 해야 돼.
너 살아있을 때 뭐 했냐?
아니 너 밖에서 뭐 하다 나왔냐고.
아씨.
모르겠습니다.
아, 이제
와. 왜 모르는데 그걸. 아.
저 새끼 감명 깊게 읽었나봐. 아, 감명 깊게 봤나봐.
그냥 좀 재밌잖아. 재밌는 건 따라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마음 아님? 아 왜 이런 잡몹만 잘 잡히는 거임. <gasps> 얘 고기다.
너가 다. 어? 소지 중량 이제 구백이다.
아직도 구백이노.
레벨 차이가 있잖아, 신나나. <laughs>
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?
아, 미안 미안. 내가 좀 요즘 잠을 못 잤나봐.
너 진짜 싸가지가 바가지구나.
그거 해줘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<laughs>
<laughs>
그 누구도 너처럼 떨림을 강조할 순 없을걸?
지랄.
지금! 안 돼! <laughs> 죽이자 그냥. 죽여, 죽여. 별 수 없었어 이거.
너 구석으로 꺼져 이 자식아.
나?
구석으로 꺼져.
응.
<laughs> 씨, 아니 아니 이렇게 말할 때마다 씨발 나 이지랄 하는 거 보면 너 피해의식 존나 많다.
<laughs> <laughs> 당한 게 있으니깐요.
당한 거요?
죽어!
누구 마음대로. <laughs>
꺼져.
누구 마음대로.
제발 꺼져.
누구 마음대로.
아니 꺼져 제발. 아. 야 씨.
<laughs> 너 나가면 내 캐릭터도 저장 안 돼, 이 새끼야.
나가버린다. 오케이. 아니 너 팔뚝이 진짜 무슨 엉덩이만 해.
고마워. 내 엉덩이가 팔뚝만큼 크다는 거 아니야?
주사 많이 맞았나 봐.
<laughs>
<laughs> 둘이 줄타기 열심히 하네. <laughs>
<laughs> 야, 얘 구워놓고 안 줬잖아, 이 새끼야.
음. 음.
<laughs> 아니, 구... 애들 다 배고픈 거, 야, 존나 배고프잖아, 이 새끼들. <laughs>
정신 차리라 해. 밥 먹으러 다 뛰어온다 지금. 씨팔 새끼들 너네 주인도 아니야.